자세한 이야기는 주간 포커스 테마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장에서도 좀 이슈가 있잖아요.
예.
어떤 것들을 좀 꼽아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 한 주의 가장 큰 이슈는 진짜 이름만 들어도 아주 지긋지긋한 그 게임 메타버스. 제가 지난주에도 메타버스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게임 메타버스 바이오 또 3대장 아닙니까?
지긋지긋해요. <laughs> 네. 네.
지긋지긋한. 이런 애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가장 큰 특징이었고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뭐 관련된 종목은 뭐 손도 안 나가는 거죠. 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지금 엄청 많이 빠져있는 이 상황에서 손이 안 나가는 구간인데 그래서 조금 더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나라는 뭐 개인적인 생각도 좀 있고 이 종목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네.
이 섹터들은 보면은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메타버스 게임은 이제 작년 가을부터 엄청 강했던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정말 상승폭 그 강했던 상승폭을 전부 되돌려 놓은 뭐 이런 큰 변동성을 보인 섹터들 아닙니까? 이 섹터들이 그러한 움직임들을 보이는 거는 전형적인 성장 산업군들이라서 그래요. 뭐 메타버스 시대가 오겠죠. 거기에 대해서는 대부분 어느 정도 이제는 동의를 좀 하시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이제 주가는 그것과 별개로 엄청 많이 오르기도 했다가 또 엄청 많이 하락을 하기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인 거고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게임도 이제 P2E라는 개념으로 넘어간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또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최근에는 또 굉장히 많이 또 하락을 했고요.
네.
결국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산업임에는 분명하지만 주가는 이렇게 큰 변동성을 보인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인플레이션과 긴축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보면 주식은 결국은 성장하는 종목을 찾는 게임이라고 저는 보는데 문제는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내지는 이제 긴축에 대한 키워드가 등장을 하게 되면 사람들은 성장주가 아니라 가치주를 보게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역설적으로 우리가 이제 긴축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현상 중에 대표적으로 가서는 안 될 현상 중에 하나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아닙니까? 그래서 소위 말한 recession, 경기 침체로 가는 부분을 시장은 두려워하고 있는 거고 거기에 대한 변동성들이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 경기 침체라는 부분이 화두로 올라오게 되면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역설적으로 성장 산업군들이 좀 올라오는, 소위 성장주들이 좀 올라오는 그런 타이밍들이 나오는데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한 움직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은 더 연속성이 있을 거다라는 판단을 일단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관련돼서 제가 지난주엔 메타버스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번 주에는 이제 바이오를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요것도 사실 지긋지긋한데.
그렇죠. 바이오 지긋지긋하시죠.
<laughs> 네.
예.
너무 안 가죠.
그쵸. 예.
그래도 꼽아 오셨잖아요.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일단.
아니 그 바이오 하니까 생각이 나가지고 참.
네. 아, 저를.
예.
아, 지금 방송에서 말씀을 하실 수는 없으니까요.
제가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예.
<laughs>
바이오 많은 분들이 참 지긋지긋 하실 거예요. 근데 바이오는 보면 확실히 지금 기술적으로 자리를 잡아놓은 종목들이 꽤나 이 섹터에 지금 많이 속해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주가라는 게 그렇죠. 여러 가지 삼박자가 이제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급도 있어야 되고 이슈도 우리가 모멘텀이라고 하는 이슈도 있어야 되는 거고 기술적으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놓은 구간에 있는 종목이나 섹터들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힘을 받기가 좋거든요. 지금 바이오 섹터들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대부분 거친 종목들이 꽤나 많이 눈에 띈다. 그러한 종목들이 지금 기술적으로 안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수급이 유입이 되는 것들이 이번 주, 한 주 내내 좀 관찰이 됐기 때문에 그러한 쪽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건 좋은 투자의 대안이 될 수가 있지 않나 뭐 이런 판단을 좀 해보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이제 경기 침체에서 오히려 성장 섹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러한 타이밍이 한번 나온다라는 거, 뭐 그러한 개념도 있지만 일단 6월 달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아스코라는 또 학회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학회들이 있는데 뭐 학회야 이제 때 되면 항상 하는 거니까 뭐 일상적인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오프라인으로 하는 학회라는 게 저는 꽤 의미가 있다라고 봐요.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으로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주고받는 의견의 폭이 더 넓어질 거고 거기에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라이센스 아웃이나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성과물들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오프라인으로 개최하는 학회는 좀 주목을 해볼 만하다. 뭐 이러한 판단을 해보게 되고요. 결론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바이오가 참 지겨운 섹터기는 하지만 이제는 봐야 된다. 저는 바이오, 게임, 메타버스는 다 봐야 된다라고 봐요. 지금 타이밍은.
지금부터요.
지금 타이밍은 봐야 되고 그중에서도 바이오는 조금 더 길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어 보이고 게임이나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적으로 조금 더 만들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 급반등 이후에 어느 정도 또 조정을 주고 하는 과정들 이후에 이제 나중에 본격적인 추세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는데 바이오는 그래도 지금부터도 좀 안정적인 투자가 어느 정도는 좀 가능해 보인다. 바이오에서 안정적인 투자라는 얘기를 한다라는 게 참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 정도로 많이 빠져 있고 그 정도로 자리를 잘 잡아놓고 수급이 많이 유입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바이오를 한번 잘 챙겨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약간 의외였는데요. 또 바이오 안에서도 옥석을 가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방송 말미에 유망주까지 공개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주간 테마 유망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프닝에서 바이오에 좀 주목을 해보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종목 들고 오셨을까요?
예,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LNK 바이오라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회사도 이제 역시나 바이오주 아니랄까 봐 엄청 올라갔다가 엄청 빠졌던, <laughs> 예, 진짜 엄청 올라갔다가 엄청 빠졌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뭐 그 어떤 섹터의 흐름에 영향을 받은 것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기대치가 꽤 높았어요.
엄청 빠졌어요.
실적에 대한 기대치고요. 이 회사가 이제 척추 임플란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척추 임플란트를 개발해서 관련된 것들을 제조하고 판매를 하는 기업인데, 이 회사가 기존에 이제 미국 FDA 쪽에 뭐 33개 인증이라든지, 그러니까 동사의 제품이 기술적으로 확실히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척추 수술을 할 때 많이 쓰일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 실적이 빠르게 좋아질 거고, 그것이 주가에 예전에 많이 반영이 됐다면, 이게 사실 코로나가 어떻게 보면 직격탄을 날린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코로나 때문에 척추 수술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척추 수술을 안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뭐 기껏 다 만들어놨는데 매출이 안 찍히는 거죠.
네.
비용만 나가고. 그러니까 실적은 계속 좀 저조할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은 reopening이 되면서 다시 이제 환자들이 늘어날 것을 예상을 할 수밖에 없고 밀려있던 환자들이 있겠죠. 그 부분에서 다시 동사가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의 터닝 포인트를 올해부터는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회사의 뉴스 플로우가 되게 재밌는 게 있는 게, 최근에 보면 이 회사가 이제 차세대 척추 임플란트를 개발을 했거든요.
네.
요게 이제 패스락 TM이라는 제품인데, 요게 FDA 인증을 받고 그리고 검증을 거친 이후에 얼마 전에 미국 쪽으로 처음 수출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출하까지 지금 완료가 됐어요. 요 과정이 한 3개월 동안 뭐 FDA 승인부터 해서 쭈루룩 이제 순차적으로 좀 진행이 됐단 말이죠. 굉장히 일사천리로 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잡힐 것 같아요. 매출의 회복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감안한다면 우리가 이제 현재와 같은 타이밍에, 그러니까 소위 이제 reopening 때 전방산업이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 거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신제품까지 개발을 해서 추가적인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러한 포인트를 잡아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치를 좀 주가가 어느 정도 반영을 시켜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앞서 언급을 드린 대로 이게 뭔가 싶을 겁니다.
아, 네.
코인도 아니고 예, 주가가 이게 3,000원짜리가 6만 원 갔다가 예, 또 엄청 빠졌다가 지금은 14,000원 정도.
와.
그래서 급등을 했다가 급하락을 하고 뭐 그런 과정인데 이 조정 과정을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자리에서 작년 5월 달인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은 잘 안 잡히는데 이 자리에서 이제 대량 거래와 함께 주가가 예, 한번 하락을 해요. 이 자리에서 한번 하락을 하고 그 다음부터 정말 지긋지긋하게 두 번째 또 하락 파동이 나오고요. 최근에 보면 여기 보시면 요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계속 구름대가 위에 깔려 있다가 이제 구름대를 돌파하는 파동이 3월 달에 처음 잡혔어요. 요때가 아마 신제품 FDA 승인 받았을 때고요. 최근에 또 거래가 한번 터졌습니다. 요게 지금 이때 승인받은 제품이 첫 출하가 이루어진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들을 바탕으로 거래의 유입이 바닥권에서 지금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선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요. 앞서 크게 떨어졌던 지점을 기점으로 그 자리까지는 이 두 번째 파동 정도는 좀 회복할 수 있는 흐름들이 잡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한 18,000원대 중반, 한 18,500원까지는 반등이 가능해 보이고 맥시멈은 26,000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네.
예, 그 정도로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병행하고 바닥권에서 어떤 모멘텀과 함께 거래가 유입이 됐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